오늘 영상은 허리 통증, 골반 찝힘, 고관절 발바닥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마사지볼 루틴을 가져왔습니다. 마사지볼은 고무로 된 재질을 사용했고요. 나중에는 좀 더 딱딱한 마사지볼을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공을 천골 위치에 두고 무게를 실은 뒤에 골반을 좌우로 움직여 주겠습니다. 평소 허리나 골반 주변이 아픈 분일수록 요추와 골반 주변으로 과한 긴장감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을 굴리면서 뭉쳐있거나 불편감이 느껴지는 위치를 찾아보세요. 공의 위치를 위아래로 조금씩 바꾸면서 굴려보겠습니다. 이제 엉덩이 근육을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엉덩이 가장 중앙 부분에 공을 두고 다리를 옆으로 쓰러뜨려 줍니다. 그 다음 골반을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시작으로 공의 위치를 조금씩 바꾸시면서 엉덩이 전체를 풀어보세요. 반대쪽 다리를 펴서 바닥에 내려봅니다. 아까보다는 공이 있는 쪽에 무게가 더 실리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통증 정도에 따라서 다리 위치 조절해주세요. 엉덩이 근육은 대둔근, 그 아래 중둔근, 그 아래 소둔근 이렇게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허리가 안 좋은 분일수록 엉덩이 근육이 점점 굳어져서 엄청 아플 수 있습니다. 저처럼 굴리기가 힘드신 분들은 움직이지 않으셔도 되고요. 지그시 무게 실어서 눌러만 주세요.
반대편 다리를 다시 세워주시고 이번에는 공이 있는 쪽 다리를 쭉 폅니다. 발가락이 바깥쪽을 향하게 다리를 외회전하고 위아래로 들었다 내렸다 반복해봅니다. 다리를 약간 바깥쪽으로 외전하고 다시 위아래로 들었다 내려주세요. 다리를 들려는 힘을 줄 때 엉덩이 근육이 더 강하게 자극됩니다. 약간씩 다리를 외전할수록 자극이 달라지는데요. 다리 움직임 각도를 조금씩 다르게 하면서 굳은 근육을 찾아보세요. 이제는 다리를 약간 들고 외전과 내전, 다리를 내 몸 중심에서 멀어졌다가 가까이 가져왔다가를 반복해줍니다. 방금 했던 루틴을 공을 약간씩 이동시키면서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저는 다리뼈의 머리 주변부를 먼저 풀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사진을 보시면 대퇴골 헤드에 붙어있는 근육이 많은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근육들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다리뼈의 움직임에 제한이 생기고요. 움직여야 할 부분이 움직이지 못하면 골반의 틀어짐과 같은 변형과 그로 인한 통증과 부상 등의 위험이 있으니까 아프더라도 자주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운동하시는 분일수록 더 마사지를 많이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소둔근을 풀어보겠습니다. 골반과 대전자 사이에 공을 대고 누워줍니다. 이 부분은 좀 아프니까 아주 천천히 따라해주세요.
다리에 힘을 풀고 무릎을 가슴 방향으로 천천히 끌어올렸다가 내려줍니다. 바닥에서 다리가 떨어지지 않고 묵직하게 끌어올려주세요. 다섯 번 정도 반복해봅니다. 만약 너무 아파서 움직이기가 어려우시면 가만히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발목만 천장으로 들었다 내려봅니다. 이때 허벅지뼈가 바깥쪽으로 돌아가는데요. 소둔근의 역할은 허벅지뼈를 안쪽으로 돌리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반대 움직임을 주면서 더 강하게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마지막으로 발목과 무릎을 동시에 천장 쪽으로 들어봅니다. 다리 무게를 드는 힘 때문에 공이 눌리는 부분이 엄청 강하게 마사지 되는데요. 항상 무리하지 마시고 너무 아플 때는 전 단계까지만 해주셔도 좋습니다. 여기까지 소둔근 이완 루틴도 공의 위치를 조금씩 바꾸면서 여러 번 반복해주세요. 이 근육이 잘 사용되지 못할 경우에 허벅지 바깥쪽 근육이 과하게 사용됩니다. 그러면 골반 변형에 큰 영향을 미치기도 하는 근육이니까 풀어주는 것도 잘 해주셔야 되고 운동도 잘 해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은 발바닥 마사지입니다. 앞꿈치로 공을 밟고 무게를 실어준 뒤 좌우로 굴려줍니다. 무게가 없으면 자극도 없으니까 꼭 지그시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공을 위아래로 굴려주겠습니다. 발 안쪽에서부터 바깥쪽까지 여러 번 굴려주세요. 골반이 틀어지거나 고관절에 문제가 있을 때 발바닥과 같이 보시면 더욱 효과적으로 교정할 수 있습니다. 발바닥에는 아주 많은 근육이 있고 항상 발로 바닥을 딛고 생활하기 때문에 발의 변형도 허리와 골반 등의 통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발바닥 앞꿈치에서부터 아치까지 쏙 들어간 부분을 좌우로 굴리면서 마사지 해보세요. 이 영상은 한쪽씩만 영상으로 제작했으니까 정지해 놓으시거나 다시 되돌아가셔서 반대편도 똑같이 마사지 해주세요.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수시로 따라해 주시는 게 더욱 효과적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